안녕. 오늘은 가연티비의 가연입니다. 오늘은 네, 카레를 오늘 소금 카레를 간단하게 아침으로 먹을 건데요. 네, 엄마가 저한테 시켰거든요. 네, 한번 이거 아, 그, 아 하고 있어. 네, 오늘은 소금 카레를 한번 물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나중에 나중에 봐요. 그러면 고고고. 갖다 왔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 뜯, 뜯은 다음에 네, 여기 물을 터왔는데요. 뜯은 다음에 무슨 뭐 칼라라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여기에 여기다 보태주고, 아, 아, 냄비 짰네. 이렇게 보태주고, 네, 이렇게 보태주고 이제 끓이러 가볼게요. 뭘까? 아, 끓이고 있어! 고고고. 네, 가스레인지에 올리고, 네, 올렸습니다. 네, 이거, 이거 캐고요. 이거 캐고, 이걸 하나, 둘, 셋! 네, 조금 약한 불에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